야, 지금 하는 거예요, 네. 이거 좀비고 오자마자 개판이야, 완전. <laughs> 싸우지 마요. 어허! 왜 이렇게 갈 때마다 이렇게 싸운 애들이 있냐. 어허! 15일에서 좀비 사태 상황극 합니다. 광장 17-4 여자 구합니다. 가자. 오케이, 여자 구하는 발전난 새끼는 한번 따보자고. 어떤 발전난 새끼가 여자 구해. 누군지. <laughs> 아, 여자 구하는 애들 이렇게 다 오면 어떡해. 수많은 여자들이 오네. 야, 맨 먼저 온 분 왜 이렇게 많아? 20-29 가자. 어디 한번 가상시위 좀 보자. 시청자분들 안 오셔도 되거든요, 저는요. <laughs> 내가 이렇게 찌돌이가 된 기분이잖아, 이거는 완전. 시위 주제가, 아, 찌돌이가 온 거가 이러고 있잖아. 찌돌이 구독 취소. <laughs> 지금 광장 7-4에서 유튜브 모집한대. 자, 유튜브에야 겹치지 말라고. 아, 야, 니들 캡처할 거야. 정치 유튜버 뭐냐? 니들 나중에 저한테 비판받을 준비하세요. 세 줄로 있으래. 체육 시간이야 이거? 저격 뭐냐? 어허, 어디 갔어? 저 하고 싶어요. 멤버 할래요. 두 줄. 오케이, 두 줄. 이번엔 잘 서라. 야, 나 때문에 사람 많아지잖아 이거. 미안해. 멤버에서 돈 쭉쭉 벌. 야, 잠깐만. 야, 나 줄 쓰고 있었는데. 한 줄. 오케이. 겹치면 너, 아, 내가 뒤로 가줘야 돼. 겹치면 내가 뒤로 가줘야 되고 이게 뭐야. 애초에 이거 줄을 어떻게 정확히 쓰냐. 팀 만들어서 춤추실 분 10-27. 어디가 어디가. 뭐야 이거. 다 따라오는 거니? 여기 있자. 여기서 춤추자. 구석에 좋네요. 구석에 처박혀 있어야지. 야, 이 정도가 나 따라왔던 거였어? 아, 학창시절에 어떻게 사셨길래. 야, 연애 상황극 35명이서 해? 연애 상황극 35명이서 하면 몇 쌍을 만들어야 돼 이거는. 얘들아, 하지 말자. 하계색 얘네들은 그냥 도배하러 온 놈들이네. 우리 시청자랑 도배를 맘먹네 이거. 자료 하나 구했다. 자료를 발굴해서 쓸 건데 지금 시청자가 이러고 있으니까. 응디무연 재미없대 나와보래. 그냥 제대로 하세요. 나 좀 하자고. 마패 때문에 개판됐네. 야, 잠깐만. 나 아니거든? 이거 내가 제어할 방법 없어? 잠깐, 왕따 상한 거 이거는 우리가 욕해도 되죠. 왕따 상한 건 욕해야죠. 누가 왕따로 그런 소재를 써. 야, 여기선 도배하는 게 정당해진다. 도배하자 얘들아. 누가 감히 왕따 상한 걸 해. 이거 불건전인데. 맞아, 불건전해. 역은 개뿔. 왕따 상황극을 하고 있다니. 커스텀룸 폐지되는 이딴 거 처한 이러잖아. 이거는 욕먹어야지. 왕따는 나빠요. 니들 학창시절의 슬픔을 보여주라고. 차 이렇게 왕따 상황극이나 막 야한 상황극 하는 애들 있으면 도배해서 망치자. 왕따 상황극 하지 마세요. 왕따 상황극 왜 해? 오케이, 좋았어. 왕따 상황극이 어딨누? 이거 뭐야? 왕따 상황극이 어딨누? 왕따 상황극이 어딨누? 자, 다음 누가 악랄한 상황극을 할까? 왕따 상황극도 해요. 10-11. 누가 왕따 상황극 하래. 학교를 좀 건전하게 살아야지. 왕따 상황극이 어딨누? 오케이, 내가 이거를 영리용했어. 아, 내가 이거를 영리용하네. 테러 때문에 곤란했는데. 아, 문재인 실현새끼 15-21 봐라. 같이 문재인 욕하자. <laughs> 합법이지. 야, 여기서 누가 그딴 도배하래. 5-15에서 유튜브 멤버 모집합니다. 저 유튜브 모집할래요. 오긴 오지. 많이 오는데? 얘들아, 여기선 도배하지 말래? 여기는 뭐 잘못된 방은 아닌데 도배하지 말아줄래? 저는 리뷰 유튜버 마이페이예요. 얘들아, BJ 엔더맨 꺼질래? <laughs> 아.
내가 나가야지. 내가 나가면 쟤네들 안 할 거 아니잖아. 내가 나가면 쟤네들 안 할 거 아니야. 니들 이래봤자 어차피 이 방에는 시청자들밖에 없어. 어차피 여기선 도배도 돼. 어차피 여기선 어차피 시청자들밖에 없어. 남들한테 민폐를 끼치는 거 아니니까. 내가 여기서 지금 다른 데를 갈 수가 없어. 내가 지금 다른 데 가면 이 정도의 인원이 쫓아온다는 거잖아. 아, 연애 상황극 한다고? 연애 상황극 할래요. 양다리냐? 아, 수발놈들. 니들이랑 안 놀아. 저 고민 상담 좀 해주세요. 광장 2-14에서 기다릴게요. 야, 우리들이 고민 상담 좀 해주자. 효빈이 우리 고민 상담 해주자. 야, 고민 상담 몇 명이서 해주는 거냐 이거. 내가 고민 받는 거야? 커스텀 막아봤자 광장에서 다 이래요. 이게 내가 말했잖아요. 화장실이 없다고 똥을 안 싸는 게 아니라고. 커스텀 못하는 애들이 지금 광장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커스텀 룸은 딱 인원 제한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인원 제한이 안 되다 보니까 개판 났어. 난 네가 좋은데 넌 <laughs> 왜 나를 싫어하니? 그렇게 말하세요. 이렇게 애들이 도배하러 오는 것도 못 막아요. 애들이 도배하러 오는 걸 못 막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그걸 없앤다고 해결될 일이 아닌데. 아, 일본 시위방 간다고? 갑자기 뜬금없이 일본 시위방은 왜 하는 거야? 저도 오타쿠입니다. 하나코군? 야, 이게 일본 시위방이냐? 그냥 씹덕방이지? 너무 이거를 반일 감정 가지면 안 된다니까. 너무 반일 감정 가지는 분위기가 요즘 많이 만들어지는 게 아쉬워. 근데 애들 싸운다. 어? 잠깐만 애들아, 이런 거 가지고 싸우지 마. 그러니까 난 이게 좀 너무 아쉬워. 너무 어릴 때부터 반일 감정을 쌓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나 웃긴 게 일본 시위를 왜 게임 안에서 해. 여긴 평화로운 좀비고라고. 게임에서 이런 시위하고 있는 거는 하나도 뿌듯하지가 않아요. 이게 뿌듯해 보여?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왔어요는 뭐야. 하이큐 좋아하는 사람 손들어 스가와라. 야, 오타쿠방 만들자. 하이큐 누가 좋지? 나 하이큐 애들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하이큐 카게히나 좋아요. 카게히나 좋아요. 기두의 카날 뭐야. 야, 미친 새끼야. 여기서 성들이 치지마. 이게 애들만 있단 말이야. 카게히나 최고. 야, 이게 점점 덕질방 같잖아 이게. 카게히나 만세. 이제 여기는 씹다빵 됐어. 여기 씹다빵 됐어. 아, 탄지로 최고. 오케이. 너는 진시에 도전할 수 없다. <laughs> 시워하는 사람들 찌돌 수고. 시위겠지. 시워는 뭐냐. 일본 게임 팬게임 하면서 일본 까는 거 보면 개한심하네. 그래 맞아. 아오니 온라인이었잖아. 도배하지마. 애니는 안 망한 BL. 일본 좋아하는 사람 죽어라. 독도는 한국 땅인 걸 왜 여기서 외치냐. 여기서 독도는 한국 땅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 개판이다. 아, 뭐야. 나 동인 <laughs> 카게히나가 그 하이큐 할 때 그거 아니야? 카게히나 그 하이큐 캐릭터 이름 아니야? 캐릭터 이름이잖아 이거. 어허, 아니었네. 어허, 나 이상한 사진 봤어. 하이큐 번역 카게히나 싸움과 화해. 오호. 야, 여기선 애들 못 들은다. 광장 1-1이어가지고. 잠깐 나 물 좀 마셔야겠다. 좀 목이 미치겠어.
진짜 개씹새끼야. 1-19에서 아이돌 상극 한대요. 아이쁘도 아이돌 되고 싶어요. 아이돌 할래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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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저, 빨리 역저. 좋아요. 아이돌 아이쁘. 됐다, 나 이미 역 받았어. 마이페이 불알. 미친 새끼들아. 막 구독해 이러고 있네. 좀비고 하지 말자. 다신 안 해. 니들이 그딴 식으로 하니까 좀비고 안 해요.